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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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서 오세요. 드디어 키는구만. 정말 오래 걸렸다. 아, 뭐야, 컴퓨터 안 튕기거겠지? 아, 생각보다, 아, 준비가 너무 늦었어. 버추얼캠 뭔가 이상한데? 아, 뭔가 이상한데? 기분 탓인가? 아, VTube 스튜디오 이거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씨. 아, 괜찮겠지? 지금 유튜브는 잘 나오고 있고. 치지직, 치지직. 치지직 나오고 있다. 오케이. 아, 제목을 안 바꿨네. 제목 복붙해 와야겠다. 업데이트. 카테고리 디맥 아니지? 내가 이전에 노트북 테스트 했던 게 이 치직에 그대로 남아있네. 아, 운영자 전용으로 돼 있네, 심지어. 씨, 이러니까 아무도 안 오지, 치직에. 됐다. 미치겠네. 아, 오늘 닉변 하는 날이지. 아, 피오가 내 닉네임에 독을 풀었어. 아, 진짜 미치겠다. 나는 그런 뜻이 있는지 몰랐지만 투표를 한 이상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어. 어쩔 수 없는 거야. 잠깐만, 아직 좀 뭐 아보였나 카도였나? 조용히 해. 씨. 그냥 사람 모일 때까지 한 뭐 5분이나 10분까지는 기다려보자. 아직 설정할 게 있기도 하고. 그 뭐냐? 아, 스나펑이 업데이트가 됐잖아? 그치. 근데 아, 나는 플레이할 생각이 없어, 생방송에서는. 애초에 내 그 스타일 자체가 그냥 깔끔한 플레이 영상 올리는 거기도 하고 그래서 솔직히 진짜 솔직히 말하자면 그닥 애초에 플레이하고 싶지도 않아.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났어. 이미 뭐라 해야지? 때를 너무 놓쳤다고 해야 되나? 커피새님은 올리셨겠지? 아마? 어. 아마 올리셨을 것 같은데 나는 이제 아무래도 아, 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녹화마저도 제대로 할 시간이 없어, 문제가. 아, 부럽다. 저렇게 약간 뭐라 해야지? 짬타를 낼 수가 있어가지고 나는 그 약간의 시간마저도 뭐라 해야 되지? 너무 뭐라 변칙적이야. 이게 다 로스님 때문이야. 아, 진짜. 보통 이쯤 됐으면 다 중간고사가 끝났겠지? 근데 난 아니야. <laughs> 난 다음 주에 시험이 하나 더 있어. 딱 한 과목만 있어. 딱 한 과목만. 근데 그 과목이 제일 중요해. 미치겠다.
지금 원래 내가 bitrate를 8000으로 설정해뒀다가 나중에 보니까 권장 bitrate가 바뀌어가지고 좀 12,000까지 올렸거든? 그래가지고 만약에 뭐 끊김 영상 그런 거 있으면 바로바로 말해줘야 돼. 바로 8000으로 다시 내리게. 그냥 내가 봤을 때는 8000으로 계속 해도 문제가 없을 거야. 왜냐하면은 노트북도 버텼거든. 내 노트북 글카가 3050 Ti였나 그렇거든? 근데 뭐 3080이 못 버티겠나. 솔직히 치지직이 H265를 지원했으면은 좀 더 좀 사양 걱정할 필요가 없을 텐데, 뭐 치지직 얘네들이 뭐 인코딩할 글카가 없댔나? 그래가지고 264만 지원하더라고. 그건 좀 아쉬워. 그건 좀 확실히 아쉬운 부분. 아, 슬슬 7분. 저 오늘 중간고사 끝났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또 이제 중간고사 끝나는 것만큼 후련한 게 없지. 너무 좋겠다. 이제 다른 과목은 다 중간 끝나는데 한 과목만 뒤로 미쳐져 있으니까 이제 찜찜한, 약간 찜찜해. 그러니까 찜찜한 느낌 계속 들어. 이제 계속 불안하고 막 이게 뭐지 싶은데. <laughs> 저는 백수예요. 아이고, 계획적인 생활 해야지. 아, 맞아, 맞아, 맞아. 링크 뿌리자. 홍보하자, 홍보. 난 가만히 있으면은 막 사람이 들어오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나 이제. 난 그런 영향력을 가지고 있지 않아. 태물이면 태물답게 막 공유하고 난리 쳐야겠지? SNS에다가 생방송 링크를 막 공유하자고. 산나비 하면 나비처럼 사람들 나간다. 개 너무하네, 진짜. 아, 좀, 내가 그렇게 재미가 없는 사람인가? 너무 슬프잖아. 내가 그렇게 재미가 없냐고. 흑흑흑. 억울해라. 잠깐만, 소리가 겹칠 수도 있어. 아니야. 소리 살짝 겹칠 수도 있어. 아니야.
링크 복사하느라. 오케이. 일단 X에다가 업로드 했고 메인에 올리기 했고, 오케이. 커뮤니티에다가도 올리고 이렇게 발로 발로 뛰어야 돼. <laughs> 아, 이렇게라도 해야 좋아. 오케이. 10분 됐다. 그냥 오케이. 닉부터 한번 바꿔보자. 근데 내가 이걸 고려를 안 했어. 스트리밍 도중에 닉네임 변경이 이게 가능한가? 그거 전혀 이제 생각 안 해놨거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한번 보자고. 되나 안 되나. 창 캡처를 해야겠지? 윈도우 캡처, 창 캡처, 윈도우 캡처? 아, 뭔가 갑자기 방송 사고가 나진 않겠지? 아마 괜찮을 거야. 잠깐만 한 번만 더 보고. 방송 사고 날 거리는 안 보이는 것 같아. 치지직부터 바꾸자. 얘네들은 중복 제한 있으니까. 오케이? 잘 보이지? 아, 너무 위에 있다. 얘 좀 내려야 되는데 확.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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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너무 내렸다. 너무 내렸다. 오케이. 핫! 아! 하! 그래, 이게 있을 리가 없잖아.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 카도는 있어도 카도 감티가 있을 리는 없잖아. 당연한 거잖아. 바로 바뀌었다. 바로 바뀐 것 같아. 좋아. 이제 유튜브 쪽도 한번 바꿔볼게. 유튜브는 확실히 닉네임 바꿀 때는 좀 여러 가지 많이 뜰 것 같은데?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이슈가 많이 뜰 것 같은데 아무래도. 될지 모르겠네. 고급 설정 아니고. 지금 참고로 일부러 화면 공유 안 하는 중이야.
유튜브에서 바꾸는 게 아니라 좀 깊게 들어가야 되나? 아예 구글 쪽으로 들어가야 됐었나? 그런가 봐. 구글로 들어가야 되나 보네. 이 닉네임 바꿀 일이 너무 없다 보니까. 9090235810님 어서오세요. 오, 카도 감티다. 맞아요. 닉변했어요. 투표에 따라서. 유튜브 커뮤니티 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이 사람이 너무 많이 겹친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언젠가 바꿔야 됐었어. 언젠가는 바꿔야 됐었던 일이야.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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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사고는 안 일어날 것 같아. 여기. 900 저예요. 아, 나. <laughs> 아, 근데 뭐야. 닉네임 따로 설정 안 하면 저렇게 난수로 보이나, 원래? 오케이, 일단, 얍. 방송사고 안 나겠지? 야, 혹시 모르니까 일단 눌러봐. 연필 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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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카도. 저장. 오케이? 닉네임 카도. 그렇지? 오케이? 표시 이름 카도. 끝. 됐다. 어! 내 다른 계정 만약에 또 다른 거 있었으면 큰일 날 뻔. <laughs>